아이폰 13은 아니고요. 아이폰 12. 아이폰 12인데 뭐 구름 찍히고 뭐 이렇게 찍혀요. 아이폰 12에서 13으로 과연 살 것이냐 말 것이냐. 사겠죠? <laughs> 자, 오늘은 레드미라주님과 함께 부대찌개 50년 넘은 데를 지금 먹으러 왔는데, 자, 맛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볼까요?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먹어본 부대찌개 맛입니다. 그걸로 끝이에요.
아, 거의 뭐 소개하는 수준이 마치 리뷰 술을 리뷰하는 것만 같은.
제가 30년 동안 온 집입니다. 30년.
아, 나이가 30이 넘었나 봐요.
30 조금 넘었어요.
아, 그렇구나.
아직 젊어요.
자, 여기가 지금 문산에 있는 부대찌개인데 여기 한번 먹어보려고 저희가 왔어요. 아, 부대찌개, 문산의 부대찌개집 삼거리 부대찌개. 오. 자,
아, 지하로 가고 싶었는데. 어릴 때부터 지하로만 가서.
차리면
보세요. 일반 부대찌개랑 다르게 여긴 쑥갓이 메인이에요. 쑥갓.
숟갈.
쑥갓이에요. 그리고 김치가 없어요.
그러네요.
김치가 없어요. 그 다음에 파가 굉장히 커요.
대파.
대파. 중요한 건 이 부대찌개 집의 핵심이 고기인데 일반 소세지가 아니라 요거. 이거. 아마 어디서도 먹어보지 못했을 거예요. 이거. 이게 바로 이 부대찌개 맛의 국물의 핵심이에요.
소세지? 어묵이에요?
아니에요.
뭘까?
이게 파는 게 있는데 모닝이라고 하는 고기예요. 이게 들어가야 쑥갓과 이 고기가 들어가야만 이 부대찌개의 그 오묘한 맛이 나온다. 제가 연구했어요. 집에서 만들려고. 그리고 보세요. 일반적으로 부대찌개에 막 들어가는 다른 콩이라던가 또는 다른 네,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전혀 없네요.
쑥갓이랑 파랑 이 모닝이라고 하는 요게 핵심이에요. 여기는 일반 부대찌개랑 좀 달라요.
아, 근데 맛이 어떨까 너무 궁금해지네요.
일반적인 햄, 일반적인 햄들. 이건 베이스고 기본.
그죠?
부대찌개니까.
51년?
넘었죠. 거의 60년 가까이.
넘었죠. 60년. 와, 맨날 유튜브에서 리뷰, 테크 이런 거 리뷰하다가 먹방 이런 거 설명 처음 해보죠.
<laughs>
<laughs>
손으로 할게요.
예?
오,
이걸 좀 더 끓여야 돼요. 푹.
라면도?
라면은 조금만 더. 국물은 지금 먹으면은 100% 맛이 안 나요.
뭐 어떤 떡볶이나 뭐 이런 어떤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전혀 그런 거 없이 그냥 비교 없이 오직 그냥 정통으로.
특이해요. 뜨거워요, 뜨거워.
오,
다르죠, 조금.
오, 맛이 완전 틀리네요.
그죠? 쑥갓이랑 들어가 있는 거.
아, 이거 뭔가 고추장찌개 같은 느낌이기도 하고 맛이, 와, 이거 부대찌개 우리가 늘 먹는 맛이 진짜 아니네요.
아니요, 아니요.
아, 이거 어떻게 알고 왔어요? 여기 30년 전에 부모님이?
아버지가.
아버지가 고향이 이쪽이에요?
네. 어릴 때 먹었던 기억이 아직도 똑같고, 그리고 지금도 맛있다는 거예요.
옛날 그 방식 그대로. 또, 자, 2인분 다 비웠는데 짜자잔, 이제 마지막 입을 남기고 있네요. 여기 포장으로도 판매를 하는데 이제 갈 때 사가야지. 아, 포장은 7,000원이구나.
28,000원, 45,000원.
네, 여기 있습니다.
아,
아, 이렇게 포장을 택배도 하군요.
네, 택배 많이, 많이 나가요. 지금 이제 명절이라서 끝났어요.
아, 가족 선물로도 아주 잘 먹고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진짜 아주 훌륭한 밥이었네요. 날 차라리 짐벌 리뷰하지 말고 이렇게 맛집 리뷰를 하시죠.
아름다운 밤입니다.
<laughs>
공기 좋은 문산에서.
아, 여러분도 한번 드셔보세요.